안녕하세요. 예, 오늘은 2025년 7월 19일 토요일, 예, 오전 11시 28분, 여기는 라오스 수도 비엔티안입니다. ລູກຊາຍ. 예, 저는 한국의 사단법인 국제불교 자비이사장이고요. 자비사 주지고요. 또 라오스 자비사 힐링하우스 센터 원장이에요.
ມາກ່ອນແມ່.
지금 라이스, 전 아침에요. 영가천도제 지내고 지금 여기 한국 빵 공장에 가서 빵 사갖고요. 여기 지금 지체부자들 아이들, 팔과 다리가 없는 아이들 빵, 우유, 과일 나눠주고요. 지금 라이스 집에 왔어요. 이제 라이스가 저를 엄청 많이 도와주고 있어요. 라이스가 이 차요. 라이스가 차 두 대로 저희를 돕고 있어요. ລູກຊາຍ.
ໂມ ມາເອົາຂະໜົມ. Thank you.
라이스 ລູກຊາຍ. 아, 더 라이스, 예, 라이스 ລູກຊາຍ라고요. 아들이에요. 엄청 잘 라이스.
ສະບາຍດີ.
ລູກຊາຍ 까오리. 까오리. 라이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예. 라이스.
ອູ້ ເອົາມາ ເອົາມາ.
라이스. 라이스 잠깐, 라이스 잠깐 이거 비춰주세요. 이거, 자, 갑자기 물을 갖고 왔네요. 왜, 왜, 왜? 어제 이 아들을 못 만났어요. 용돈 줄 알아. 이거 라오스에서 제일 큰 돈이에요. ງາມຫຼາຍໆ 라이스. 저, 예. 자, 우리 나이스가요. 예, 지금 오늘 도와준 거예요. 라이스 너무 고마워요. 예, 라이스 큰아들이에요. 아까 애기는 작은 아들이고요. 예. 아, 여기는요, 그, 라이스네 집인데요. 예, 500평이에요. 진짜 <laughs> 라이스 부자죠. 저희 집은 300평인데. 예, 라이스 이게 집에 500평인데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 집 진짜 크죠? 예. 예, 집이 엄청 커요. 예, 나이스 남편은요, 그 한국에 갔다 와서 갑자기 그렇게 돌아가셨대요. 그래서 이제 나이스가 지금 혼자인데 나이스는 40대예요. 그래서 한국에 좋은 사람 만나서 결혼했으면 좋겠어요. 물론 제 옆에서 저를 많이 도와주면 좋지만 나이스의 행복을 위해서 이제 여기는 불단인데요. 이렇게 물이랑 바나나랑 이렇게 매일 놓고 기도를 하고 있어요. 아, 이게 넘어졌네요. 어제 비가 많이 와갖고요. 예.
어우, 이렇게 생선도 놓고 막 그랬네요. 예, 라이스 집 엄청 커요. 예. 예, 이건 양귀비가 좋아했던 리즈인데요. 이거 엄청 맛있는 거예요, 이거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과일이에요. 이 리즈라고인데 엄청 맛있고 달아요. 이것은요, 망고대 나이스 집에. 나이스 집에 보세요. 얼마나 넓은가요? 나무가 뭐 한 50년 된 것 같아요. 그러니까 라이스가 어마어마하게 부자인 거죠. 이렇게 큰 집을요. 예, 보세요. 예, 나무 보세요. 예. 예, 집 엄청 크죠? 야, 여기다가 그냥 텐트 치고 자도 <laughs> 얼마나 시원하겠어요. 나이스네 집이요. 예. 나이스네 집 정말, 정말 좋아. 이거 절 만들었으면 좋겠어요. 네. 어제 이쁜 꼬꼬 아가들 있었는데 병아리들 오늘 다 없어졌네요. 어디 갔지? 야네들? <coughs> 아, 저기 있다. 아우, 이쁜 아가들. 예, 저희 어렸을 때 집이요. 130평에서 닭이랑 다 키웠어요. 아마 저것들이 도망가요. 그 위험을 느끼는가 봐요. 아, 저거 병아리 엄청 이쁜데 엄마만 따라다니네. 어우, 안타깝죠. 어제는 보였는데. 예, 근데 제가 철수할게요. 제가 놀래면 안 되잖아요. 야, 집 시원하다. 지금 오늘 라오스가 35도인데요. 여기는 완전 가을인데요. 야, 라이스네 집 좋죠. 예, 나이스네 집에 절 만들면 정말 좋겠네요. 예, 딱 그 생각밖에 안 드네요. 예, 갑자기 나이스 집에 지금 좀 몇 번 왔는데 오늘 갑자기 나이스 집을 절을 만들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나이스네 집 창고도 있구나. 오, 창고가 있네, 나이스 집에. 오, 오토바이도 있고. 오, 좋다. 라이스 집에 창고가 있어서 너무 좋아. 집 너무 멋있죠? 라오스에서는요, 이 집에서 결혼식을 해요. 예, 집에서요. 예, 집이 너무, 혹시 라이스한테 관심 있으면요, 010-3376-4938, 010-3376-4938. 나이스가 이 차가 두 대 있잖아요. 이게 차가 한 대가, 지금 한국 돈으로 3천만이 넘어요. 이거 엄청 비싼 거예요. 왜냐면 이 나라가요, 중국 수입이 안 돼요. 매연 때문에. 그래서 이거 엄청 비싼 거예요. 하여튼 그 라이스한테 너무 고맙고요. 그 라이스에 관심 있으면 010-3376-4938 연락 주세요. 이제 저는 다음 그 시장에 또 빵 나눠주러 가야 돼요. 거기 가서 또 촬영할게요. 고맙습니다. 힘내서 화이팅.